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이번 이제 이 모의고사 문제는 우리가 이제 수업에서 배웠던 극대값 극소값의 차하고 3차 함수 어떤 비율, 그쵸? 이러면 뭐 지금 떠오르는 게 있잖아요, 그쵸? 그런 거를 이제 적용해서 풀기 좋은 문제. 물론 이제 시험장에서 이제 우리가 평상시에 공부했던 지금 얘기했던 어떤 3차 함수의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이 문제를 실제로 이제 시험장에서 아마 선배들이 풀었다면, 그쵸? 정말로 이제 공부한 걸 실현한 그런 게 되는 거고, 지금 이제 이거를 시험장이 아닌 이제 과거가 됐죠. 지필평가나 혹은 이제 다음 모의고사, 뭐 수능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네, 여러분들이 공부한 내용을 잘 적용해서 풀 수 있는 그런 이제 이쁜 문제라서 네, 준비한 거예요. 자, 여하튼 그래서 문제 보시면 3차 함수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항상 문제의 습관이죠. 3차 함수를 보는 순간 맨날 미분 치지 마시고, 이게 뭐 수2 미적분 뭐 이런 거라고 해서 무턱대고 미분 치지 말고, 일단은 항상 저 fx 3차가 바로 인수분해가 된다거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면 미분 안 치고 해보시는 게 더 중요하고요. 여하튼 근데 이 문제는 이제 바로 할 게 없죠 지금. 그래서 무슨 접선의 기울기가 나와 있다. 그러니까 누구나 어디까지는 여러분들이 일단 먼저 풀어보셨겠죠. 제일 먼저 주어진 애를 미분을 칠 거예요, 이 문제는. 그쵸? 그래서 미분을 치고 나면 x제곱 마이너스 2kx, 네. 그리고 k가 양수 1에서 x가 0일 때 하고, 그쵸? 2k, 네, 극점들, 극대점, 극소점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그림을 그리면서 하셔야 되는데, 물론 지금 그려도 되고 좀 이따 그려도 되고, 그래서 저는 그냥 바로 그릴게요. 그래서 3차가 뭐 이렇게 이쁘게 생겼다고 이제 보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자, 요점 여기가 이제 x equal 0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네, 극소점 x 좌표가 2k 된 거고, 그런데 이제 이 네, 도함수 접선의 기울기 이 값이 기울기가 주어지면 이제 우리가 거꾸로 기울기가 3k 제곱이니까 기울기를 3k 제곱을 나오게 하는 네, 그 접점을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네, 3k 제곱을 넣고 여기까지도 다 할 거예요. 그래서 요만큼의 값을 네, 이제 인수분해를 하시게 되겠죠. 그쵸?
네, 네. 인수분해 하면 돼요. 네, 하시면 x가 3k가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k 이렇게 나오는데, 그때, 그쵸? 그 기울기가 같은 두 접선을 만들 때, 여기서 이제 그냥 만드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습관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검정색 요 상태에서 그래프가 그려진 상태, 자, 요 상태에서, 자, 이런 식으로, 그쵸? 이건 그냥 습관이에요, 습관. 아니, 왜냐면 요 극점들 좀 이쁘잖아. 이 정도 안 이뻐도 뭐 0 이렇게 안 이쁘다는 건 막 무리수, 유리수 그런 게 나와도 할 판에, 그쵸? 이 정도면 하는 게 낫죠. 그래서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선을 잘라봤더니, 그쵸? 여기서 우리가 쓰게 되는 게 뭐예요? 이렇게 선을 자르잖아요. 그쵸? 3차 함수 비율이죠. 그쵸? 맞잖아요. 여기가 2대 1의 비를 갖는다라는 걸 배웠으니까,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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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챘죠? 네. 그러니까 이쁘지 않거나, 이쁘다는 게 뭔지 알잖아요. 어떤 특징이나 어떤 주어진, 네, 조건에 맞는 이런 것들이 아니라면 무턱대고 문제를 낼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가 3K였던 거예요. 그쵸? 아, 그래서 요 점, 여기서 접선이 요렇게 생긴 거고, 그쵸? 그 다음에 네. 이런 식으로 또 쭉 거봤겠죠. 긋고 나니까, 그러니까 이게 습관이 무섭다는 게 이런 거예요. 요쯤에 이제 접선이 또 있었겠죠. 그쵸? 이해 가요? 그래서 또 이렇게 뭐 잘라서 보셔도 되고, 여기가, 네, x좌표가 마이너스 k, 마찬가지로 2대 1이니까, 그쵸? 여기가 마이너스 k, 그쵸? 2대 1 또 해서. 그래서 여기서 또 이런 식의 접선을 만들게 된 거랍니다. 그래서 그 접선과 X축의 평행한 직선, 그러니까 문제 또 다시 보시면 여기 보여요? 자, 여기에 접하고 X축에 평행한 두 직선. 이게 뭐야? 내가 습관적으로 이걸 긋고 놨더니 그게 여기서 하라는 거잖아요. 내가 이 문제를 보지 않았더라도, 그쵸? 이걸 하고 났더니 결국 이걸 하라는 얘기가 된 거야. 그리고 두 접선에 대해서 이제 두 접선에 둘러싸인 도형. 그럼 결국 뭐가 돼요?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얘기죠. 평행사변형. 그쵸? 이런 식으로, 네, 평행사변형, 노란색 보이죠? 네, 이 평행사변형 넓이가 24가 되게 하는, 네, K의 값을 구하세요. 그쵸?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뭐 한다? 이 평행사변형 넓이를 구하려면, 그쵸? 뭐 직사각형 넓이 구하듯이, 네, 뭐 가로 곱하기 높이 혹은 밑변 곱하기 높이 뭐 이런 거 할 거잖아요. 여기서, 네, 또 중요한 얘기가 나온 거죠. 그쵸? 그렇잖아. 우리가 뭘 구하게 된 거예요? 여기 이게 이제 극대값이죠. 극대값 F0.
이 값과 F2K, 네, 이 값의 차, 요거, 요 길이, 이게 극대극소의 차죠. 물론 이제 식이 있으니까 F0 그냥 넣어버려도 되고요. F2K를 넣어버려도 되는데 그냥 습관인 거잖아요. 습관. 그래서 저 극대극소의 차가 이 평행사변형의 높이에 해당되는 거니까, 그쵸? 배운 공식 좀 써먹읍시다. 극대극소의 차는 어떻게 구한다고? 최고차항의 계수, 그쵸? 공식이 있었잖아요. 공식이, 그치? 그러니까 뭐 최고차항의 계수 절대값에가 이렇게 들어가고, 그쵸? 그 다음에 이 극대극소의 점의, 그쵸? 길이, 그 2K, 여기서는 2K였죠? 네, 그걸 세제곱하고 나누기 2분의 1, 그쵸? 많이 공부했잖아요. 그쵸? 이게 이제 정적분 넓이에서 이제 구하는 거랑 똑같다. 또 이런 식으로 같이 생각하셔도 되고. 여하튼 간에 여기서 이제 최고차항 계수 A는 뭐 3분의 1이었으니까 네, 실제로 계산하시면 6분의 8K 3승, 6분의 8이니까 얼마요? 3분의 4K 3승. 네, 이 값이 높이가 된 거고. 여기에 이제 뭐만, 네, 이 평행사 변형의 이제 밑변 제일 구해야 되는데 저게 애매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또 우리는 뭘 할 수 있어? 지금 이 극대극소의 차 3분의 4K 3승이라는 걸 가지고 지금 여기 보여 화면? 네, 색깔 칠하고 있는 거 보여요? 직각삼각형 보여요? 문제에서 기울기가 3K라고 했죠. 기울기가 3K제곱. 그러니까 항상 또 이런 수업할 때 얘기하잖아요. 그림을 그리거나 도형을 그리거나 뭐 이렇게 했을 때는 거기서 처리하는 게 좋죠. 물론 여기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그쵸? 뭐 교점 구하고 이렇게 해서 하셔도 되긴 하겠지. 그쵸? 근데 최대한, 네, 그런 과정을 안 거칠 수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 빗금친 부분, 그쵸? 이 직각삼각형의 기울기, 그 기울기가, 자, 여기 보여요? 이 밑변을 별표라고 칠게요. 그 다음에 높이는 3K, 아니, 3분의 4K 3승 극대극소의 차. 그러니까 다시, 네, 화면 봐봐요. 별표 밑변. 아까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그쵸? 여기서 별표분의 3분의 4K 세제곱이 기울기잖아. 그쵸? 저 직선, 접선의 기울기가 평균 변화와 같으니까 그 값이 3K 제곱이 되니까, 아, 별표를 구할 수 있고요. 그쵸? 그래서 이 별표 값이, 그쵸? 뭐 계산하시면, 네, 얼마야? 9분의 4K가 될 거고, 그 값이 다시 보시면, 네, 여기 뭐 얼로 할까요? 여기서부터 쭉, 그쵸? x는 마이너스 k에서 3k까지가 4k였는데 거기서 별표 부분을 빼야 밑변이 나오는 거잖아. 이만큼 이제 나와야 되니까. 그쵸? 그러니까 4k라는 값에서, 네, 9분의 4k를 빼고 별표를 빼고 거기에 이제, 네, 높이 3분의 4k의 세제곱을 곱하면 넓이가 24가 되더라. 네, 이거 산수는 하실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산수 맞아. 이거 여러분들이 하시면 k의 값이 2분의 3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들어있는 개념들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는 게 이제 좋겠죠. 그리고 일단은 지금 보자마자, 그쵸? 일단은 이걸 연습해 봐야 되잖아. 선생님이 한 것도 연습해 보셔야 되고 하니까 잠깐 화면을 멈춰놓고 옆에 2번 보이죠? 옆에 있는 문제 한번 해보세요. 해보셨죠? 네, 내가 멈춰 있을 필요는 항상 없는데 나도 자꾸 자 멈춰봐 그럼 나도 멈추는 게 그런 습관이 있어서 네, 풀어보시면 4번 나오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정리해야죠. 이걸 그대로 푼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제 최소한 이런 이제 뭐 이게 고1이든 고2든 고3이든, 그쵸? 이 문제에서 썼던 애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습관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이거 별표가 뭐 이래. 자, 정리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야, 왜 이렇게 별표가 안 이쁘지? 네. 지금 써먹은 게 뭐죠? 3차 함수의 비율, 3차 함수 비율 2대1, 1대1, 그쵸? 아, 3차 함수, 그쵸? 비율이라는 걸 써먹은 거구나. 뭐 간격, 뭐 다 같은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뭐 3차 함수가 이렇게 있었고, 그치? 그죠? 아, 너무 막 그렸나? 네. 그래서, 아, 여기랑, 여기랑, 그쵸? 자꾸 이렇게 정리하는 거죠. 변곡점 같은 것도 있으면 이렇게 또 자르고, 그쵸? 여기서, 저 극값과 평행한 선을 그어서 또 자르고, 그쵸? 이런 식으로 잘라서 이게 간격이 같고, 그쵸? 뭐 이런 거, 그쵸? 3차 함수 어떤 비율에 대한 얘기. 이해 가셨어요? 네. 그것도 들어가고, 그쵸? 그 다음에 극대극소의 차, 그쵸? 두 번째, 그쵸? 이렇게 정리하라고, 그쵸? 극대값과, 네, 극소값의 차에 관한 얘기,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또, 그쵸? 이런 식으로 극대, 극소가 있었으면, 그쵸? 이게 이제 그냥 공식을 또 외우는 것보다는 항상, 그쵸? 어떻게 유도되는지가 또 중요한 얘기잖아요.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얘가 어떤 fx라면 이런 식으로 이제 도함수를 만들었다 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도함수를 만들죠. 그래서 여기가 뭐 극대점 알파, 극소점 베타라고 하면, 네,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f prime x, 그쵸? 뭐 굳이 얘기하면 뭐 넓이라고 할까요? 그냥 할까요? 그냥 아니야. 엄밀하게 하면 이제 이 넓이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가 실제로 이걸 계산하시면 f 알파에서, 네, f 베타를 빼는 형식이 되는 거니까 극대극소의 차가 되는 거고요. 그쵸? 근데 여기 넓이 공식이 있었잖아요. 그쵸? 넓이 공식의 정리. 그래서 또 6분의, 그쵸? 그래서 fx가 또 무슨 a로 시작하는 3차였다. 이렇게 공부. 그럼 미분 치면 3a 제곱 또 시작을 할 거니까, 그쵸? 그럼 여기에 이제 절대값 3a가 들어가는 거고, 그쵸? 공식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그쵸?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우리는 요 길이만, 그렇죠? 요 길이가 요 길이 요만큼잖아요. L 같은 거, 그렇죠? 그래서 아까 요 길이를 세제곱하고 뭐 이렇게 2분의 1 되고 그런 성질을 쓰게 됐던 거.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해보셔야 되는 거죠. 해보셔야. 이해 가요. 그리고 더 하나 더 한다고 치시면 이렇게 이쁘게 푸는 것도 중요한데 이쁘게 푸는 것도 당연히 지금 하고요. 뭘 더 하시느냐? 해설지 풀이 있잖아요. 그렇죠? 접선을 진짜로 구해서, 네, 접선을 구해서 네, 뭐 교점 구하고 그 다음에 뭐 그렇게 해서 푸는 방식도 꼭 해보셔야 돼요. 그렇게 두 가지를 꼭 하시는 분들이, 네, 이런 걸 이제 다른 문제에 또 응용을 하고 그 와중에 우리가 이제 모든 문제를 이쁜 것만 갖고 풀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또 해볼 때 약간은 나중에 어떤 응용 문제를 풀 때는 이쁜 방식, 지금 뭐 비율, 뭐 변곡점, 극대의 수회차 그런 거랑 이제 어떤 걸 이렇게 섞어서 풀겠죠. 산수를 적당히. 그러다가 이제 가장 이쁜 방법을 찾아내는. 선생님들도 그래요. 뭐냐면 문제를 보고 최대한 처음에 이쁘게 풀려고 하는 거죠. 이쁘게. 아니 그래, 그런 문제가 있을 거니까. 그러니까 나왔을 테니까. 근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다른 것도 생각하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공부를 하시는 게 당연히 맞는 거예요. 네. 그래서 꼭 제가 말한 대로 해보시고, 네, 또 다른 또 내용에서 우린 또 만나도록 합시다. 네, 수고하셨어요.